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와 진짜 제 몰골이 말이 아니죠. 저기 뒤에 야 인사해. 뭐해, 일로 와.
내가 축하.
아, 또 지 혼자 화장했어 진짜. 자, 오늘은 우리 남매들끼리 찜질방에 가려고 합니다. 찜질방 가서 뜨끈하게 찜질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들어가 볼까요? 찜질방 가는 길 1일 입장 고개 입유권이랑 찜질봉.
개인 2명, 개인 남 1명.
네, 여러분 이렇게 입장하고 옷도 갈아입고 찜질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3층부터 그리고 5층까지 전부 다 키위스파랜드예요. 이제 층마다 먹거리도 굉장히 많고 즐길거리도 굉장히 많은데 일단 저희는 4층에 도착했습니다. 4층에는 뭐 참나무 황토방, 아이스방, 그리고 저기 스낵 코너가 있어요. 스낵 코너. 야, 그리고 출출한데 좀 먹고 시작할까? 싸가지가.
여기가 매니저 아니에요?
아니, 여기 물주.
물주라뇨. 스낵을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하나 시켜서 언니 머리 깨자.
하나에 3개밖에 없는데 장난해? 죽는다. 훈제 계란 이거 2개랑요. 식혜 하나랑 얼박사 하나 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는 요게 카드예요. 카드, 신용카드. 찍찍찍 대기만 하면 되는데 생각 없이 긁다가 이제 <laughs> 나중에 계산할 때 폭탄 맞는다고.
언니 거 가져다 찍으면 되겠네.
자, 계란이랑 식혜 샀고요. 저희는 여기서 먹을 거예요. 짠! 참나무 황토방. 야, 더워. <laughs> 너무 더운데? 자, 여러분 저희는 황토 무슨 방이야 이거? 아, 너무 더워. 아, 미쳤다. 너무 더운데? 그냥 여기 자체가 더운데? 얘 벌써 땀 뻘뻘 흘려. 야, 아니 누가 찜질방에 화장하고 오냐고. 어?
쌤?
알았어. 아, 계란이지. 머리에 깨면 죽는다 진짜.
가위바위보 하자.
아, 싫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머리에 깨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원래 하자고 한 사람이 걸린다던데 진짜네.
감사합니다.
야, 한 명만 때려. 왜 둘 다 때려?
아이, 둘 다 해야지. 하나, 둘, 셋.
아, 별로 안 아프네. 한 번 더 해. 나도 먹어야 되잖아.
아, 이거 넌 그냥 먹어.
왜 아무도 내가 그냥 때릴 거라고 생각은 안 해? <laughs> 진짜 먹갱 양심 뒤졌네.
여기다가 소금 넣어야죠. 소금을. 왜요?
뒤졌냐?
아, 야, 나와. 야, 계란 껍질.
너무 세게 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야, 이거는 계란이 찌그러질 정도인데?
아, 나와.
야, 계란 찌그러진 거 봐. <laughs>
아, 왜 탱글탱글하고만 아주 그냥.
얼탱이가 없네.
단백질.
프로틴. 아, 확실히 찜질방에서 먹는 계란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아우, 더워.
야, 넌 땀 좀 빼야 돼. 아, 노폐물 빼면 좋잖아.
여기서 스파링 한 판?
아니야. 얼박사, 얼큰 박카스 사이다.
얼큰 같은 소리 하네. 얼음이지.
한 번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진짜 왜 이래? 짰지, 둘이.
후, 후, 후.
아!
잠시만요. 어? 아, 무서워서. 야, 야, 더, 안 되면 너야?
안 되면 너야. 안 되면 너야.
안 되면 너지.
안 되면 너야.
안 되면 너지. <laughs>
아플까봐 살살 했더니.
그러니까 사람은 착하게 살 필요가 없어요. 어?
너는 집에서 보자.
아, 싫어요.
아, 겁나 아프네, 진짜.
내가 할 말인데? <laughs> 나는 씨 친절을 베풀고 맞았어. 여러분 착하게 살지 마세요.
호갱이 머리 깬 계란이 터졌어요.
아 진짜.
여기 밖에 야외로도 나갈 수 있어요. 오, 야, 시원해. 우와.
우와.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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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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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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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생선이라니.
맛있겠다.
잉어, 잉어.
아, 좋네. 괜찮네. 아, 야, 자외선, 아, 자외선. 타면 안 돼, 나. 79.8도. 여긴 못 들어가요. 휴대폰 반입 절대 금지예요. 아예 안 돼요. 일로 오세요. 96.5도. 와, 미쳤다. 야, 그러면 한번 느낌만 보자, 느낌만. 살짝 찍먹 해볼게요, 찍먹. 80도 찍먹 갑니다.
아, 뭐야, 그게 무슨 찍먹이야. 빨리 갔다 와.
자, 여러분, 우리 호갱이가 80도 찍먹 갈게요. 같이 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 핸드폰 있어.
아, 괜찮아, 같이 가자. 일단 들어가 봐. 찍먹이야, 찍먹. 가자. <laughs> 잠깐만. 아, 왜?
왜 나
왜? 아. 이제 또 제가 아무리 찜질방을 즐기러 왔어도 먹방이니까 먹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절대 제가 뭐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고. 그래서 이번에는 5층에 갈 거예요. 5층에는 황토, 소금, 푸드코트, 분식, 베이커리, 카페, 북카페, 키즈존까지 있어요. 자, 5층 올라왔고요. 저희는 바로 한식당 코너에 가서 밥부터 먹을게요.
자, 여러분, 메뉴는 여기 키오스크에서 고르면 되거든요. 5층 식당. 와, 별게 다 파는데? 너무 맛있겠다. 소고기 미역국 찜질방 왔으면 무조건이죠. 돈가스. 돈가스 꼭 먹어야지. 냉면. 냉면 가자. 냉면. 신용카드. 이거 먹고 또 나가가지고 분식도 즐겨야 되고 그리고 베이커리도 즐겨야 된다고.
베이커리.
오늘 먹을 게 아주 많아요.
우리 저기 만화방 가 있을 테니까 마저 먹고 올래?
그니까.
아, 나 이거 카메라 하나는 나 보고 하나는 너네가 보고.
응, 그치. 우린 이렇게 즐긴다. 너는 먹어라.
우리는 만화 보고 있을게.
갔다 와.
나다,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가자.
나가는 거야?
자, 여러분, 나왔어요. 미역국, 돈가스, 냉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포크 안 갖고 왔어? 포크 갖고 와야죠.
포크 3개?
칼질도 못해.
포크가 없잖아. 맛있어?
맛있어?
와,
야, 마저 썰어줘야지.
응? 각자 썰어. <laughs> 음.
맛있다. 돈가스는 냉면이지. 고기도 많이 들었어요. 건더기. 와, 고기, 고기. 미역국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김치 올려서. 앙. 아빠가 이 기분이었을까? <laughs>
음. 넣어야 하는 거 아니야? 천천히.
야, 미역국 너무 맛있어.
음.
돈가스는 냉동이거든요? 근데 부드럽고 고기 잡내도 안 나고 소스도 맛있어.
왜?
구부리고 먹는 거 아니야 지금?
허리가 구부정한 거지.
구부정한 게 아니고
펴지면 잘리는데?
네가 다리가 짧네. 얘 나랑 키 비슷한데 앉은 키가 네가 훨씬 더 크니까 네가 다리가 짧네.
아니, 네 허리가 펴야지.
아유, 딱 핀 거야.
허리 펴면 똑같잖아.
안 똑같아.
<laughs>
원래 남매들은 인정 안 해줘요.
인정해주거든. 너 뚱뚱해, 인정. 너 못생겼어, 인정.
너도 빻았어.
둘 다 네 얘기 아니야?
<laughs>
언니 머리 커.
인정.
너 거.
난 얼굴이 큰 게 아니야. 머리가 큰 거야.
다 드신 거예요?
아, 뭐랄까? 힘들어서 입맛이 없다고 할까?
아, 얘 지금 각 재고 있어. 얘 이따가 베이커리 가가지고 빵 엄청 먹으려 그래.
<laughs>
멱단은 디저트 빵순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워밍업 해야지 다 먹을 수 있다고.
우리 누나들도 저렇게 귀여울 때가 있었는데.
어?
네가 제일 역변했거든.
맞아.
<laughs> 나 어렸을 때 잘생기긴 했었어요.
아니야, 잘생긴 건 아니었어.
뭐지?
귀여웠던 거지.
역답 애기 때 사진이 짱인데.
내가 지금 시계를 잘못 봤나 했어.
응?
뭐야?
저거밖에 안 돼.
와, 11시밖에 안 됐어.
그러니까.
나 이제 있나야 해.
나 이제 잘 시간이야. 이것들이 야채만 남겨놓고 면 다 먹었네. 역시 냉면은 시원해야 돼.
그치. 그리고 육수가 맛있어야지.
육수 괜찮은데? 깔끔한데?
맛있어.
와, 이러고 이제 또 분식 먹으러 가는 거야?
와. 아, 2차 가자. 2차! 자, 여러분, 아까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왔어요. 이번에는 분식을 주문할 거예요. 5층 분식. 오!
다 솔드아웃.
떡볶이. 말도 안 돼. 튀김도 없어? 아, 진짜 심각한데? 베이커리. 오, 야, 빙수 있다. 뭐 먹고 싶어? 무슨 빵?
호두크림 치즈 바게트.
호두크림 치즈 바게트? 제일 비싼 거네.
아니야. 밤가득 식빵이 제일 비싸.
<laughs> 이거 하나 주세요. 아, 닭강정도 먹고 싶고 빙수도 먹고 싶었는데 다 품절이야. 떡볶이로 만족하겠어. 야, 근데 떡볶이 맛있어 보임.
쌀떡이야.
찔 밀떡이지? 요건 밀떡이잖아.
그러네.
맛있지?
아무도 나에게 건네주지 않아.
맛있지?
아, 매워.
<laughs>
우와, 이거 봐. 우와.
대박.
보여드려야 돼.
또 유튜버 놀이 하네.
이거 내 채널 아니었어? <laughs> 정색하네.
아니죠? 와, 엄청 많이 들었네, 치즈가.
나중에 남자친구 생기면은 버킷리스트로 찜질방 데이트
얘 폐업하면 어떡해.
해보고 싶다. 약간 나는 계속 먹으면서 찜질도 하고 또 먹고 약간 남자친구 방치해놓고 계속 먹을 수 있잖아.
그럼 왜 같이 오는 거야?
메뉴 추가된 거 있나 보고 올게. 빙수 된다. 먹을래?
키 리더기에 키를 터치하세요. 후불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집 가지.
뭐?
아니 그냥 집 가자는 게 아니라 집 언제 가냐 물어본 건데
뭐가? 눈꽃 우유 빙수 추가했어요.
또 씹혔어요.
무시해.
근데 진짜 사우나 오랜만에 오는 거야. 한 4년? 5년?
이게 추억을 말할 때 기본적으로 4, 5년이 되는구나.
나는 사우나는 안 간 지 진짜 10년은 된 것 같은데 거기는 갔지. 워터파크 이런데. <laughs>
이제 막 물놀이 하러 가자 이런 느낌도 힘들어.
힘들어. 물놀이 못해. 이제 물놀이 하러 가자가 아니고 몸 지지러 가자. <laughs> 정신과 육체가 찢을 대로 찌는 40대의 대화야. 너도 곧이야.
아직 멀었지.
27이면 곧이지.
멀었지.
어? 닭강정 되나 본데? 간 맞는 닭강정 먹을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져와. 내가 가져올게. 닭강정 되는 건가요?
네. 매운 거랑 안 매운 거랑 후라이드 있어요.
아, 네. 아, 참을 수 없었다. 닭강정의 유혹을. 짜잔. 닭강정. 야, 장난 아니야. 미쳤어. 진짜 먹어봐. 닭강정이 왜 리뷰가 좋은지 알 것 같아.
아,
맛있지? 떡 환불하고 닭강정으로 바꿔와. <laughs> 떡 이거 안 먹어. 나 떡 안 좋아해. 떡 말고 고기 주세요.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응, 하나 더 줘?
아침부터 계속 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기분 탓, 기분 탓.
아니,
이거 밝기 좀 올려야겠다. 좀 어둡게 나오네.
그냥 언니가 어떤 거야?
그니까 올리라고.
아, 짜증나. 아니, 얘네는 다, 얘네 두 명은 하얀데 나만 검해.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같은 배에서 나오는데 나만 검았냐고. 난 우리 엄마가 저 가졌을 때 가지 먹었다 했거든.
뭔가 초콜릿. 아, 너무 생각지도 못한 음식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검은가 봐. 이게 맞아요? 봐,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내가 제일 검해, 지금. 이렇게 여기 해봐, 이번에. 아, 짜증나. 아, 씨. 이제 만약에 또 이제 남자친구랑 오면은 나는 닭강정만 먹고 남자친구는 떡만 먹이는 거야.
그래서 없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럴 일 없다니까?
내가 싫어하는 걸 좋아했으면 좋겠어.
아니지. 그렇게 맞춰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야지.
없더라고.
<laughs> 그래서 못 만나는 거야. 언니가 싫어하는 거에 다 먹어줘. 다 맞춰줘. 근데 언니한테 맨날 꾸미고 나오고.
나 할 수 있어. 아, 난 진짜 할 수 있어. 한 달에 두 번만 만나면 돼. <laughs>
<laughs> 맨날 이래잖아. 맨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동생들이랑 아주 재미나게 찜질방도 즐기고 맛있는 먹거리들도 먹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남매들끼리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멱다 어땠어요?
언니 돈으로 이렇게 먹고 노니까 너무 좋았고. 그치?
그치.
그치?
그건 좋았지. 전 일단 자러 가고 싶어요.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
그러니까 어저께 술을 왜 먹냐고.
이게 키위 맛이 궁금하더라고, 갑자기. <laughs>
술 먹었어.
아니, 어제 딱 방 문 여니까 지 혼자 맥주 까고 있더라고. 참치캔 하나 넣고 그러더니 왜 아저씨인 줄 알았어. 참치캔에다가 맥주.
왜?
아, 너무 너무 진짜 진상이었어.
나름의 배려야, 그거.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호갱이 야한 책 봐요, 야한 책. 귀부인의 칼날이래. 귀부인의 칼날. 귀부인의 칼날. <laughs> 자막으로 책 제목 바꿔주세요. 와, 아이스방 너무 추운데? 어때요? 소감, 아이스방 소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집도 이러면 좋겠어요.
나도. <laughs> 진짜 집이 맨날 이랬으면 좋겠어. 안녕. 여름 휴가는 찜질방으로.